선을 위해 싸우는 사람과 악을 통해서 자신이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돼서 굉장히 긴장되고 설레고요. 매일매일.
늘 긴장되고 떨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동안 제가 보여드렸던 모습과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영화가 될 것 같아서 관객분들의 어떤 그런 감상평도 너무 궁금하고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laughs> 있었고요. 네. 해마다 영화는 했는데 그 관객과의 만남이 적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 사자를 통해서 많은 관객들과 좀 만나야겠다 그런 생각도 들었고, 또 이 안신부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나중에 영화 보면 <laughs> 알겠지만은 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네.
선을 위해 싸우는 사람과 악을 통해서 자신이
Spiritus Sancte, da locum Spiritui Sancto per auxilium Sanctae Crucis, Iesu Christi Domini nostri, qui vivit et regnat in saecula saeculorum. 아멘.
어,
작업했던 결과물이 이제 나오는구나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어서 너무나 설레고요. 항상 신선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강박증이 저에겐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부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요즘 이렇게 거리에 다니는 게 굉장히 좀 예전보다 자유스러워졌습니다. 아주 편해요. 이렇게 잘, 특히 젊은 친구들은 이렇게 못 알아보는 친구들도 많고, 그래서 배우로서 은근히 고민이 많은데 사자로서 좀 풀어보고 싶은 여러분들이 많이 또 도와주시면 제가 저 거리에 다니는 어떤 불편함은 좀 감수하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재밌게 만들었으니까요. 뜨거운 여름 아주 저희가 시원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